야, 이게 또 왜 상관없이 좋지? 똑같은데?
그건 S, 내 건 R이야.
아.
그러니까 여기에 더 낭창거리잖아. 너한테는 그러니까 R은 안 맞은다니까.
이게 아니라 샤프트 차이네요. 샤프트 차이.
음. 그건 특주잖아 또.
장타 뛰면 250가겠네. 여기가 높네. 이게 에픽이었으면 빅살 났어요.
땡겨졌다고?
관용성이 좋잖아, 관용성.
아, 이게 에픽이었으면은 페이스가 형님 불안해요.
가방 아프네 허벅지 다.
봐봐요.
뽕이 많아.
한번 쳐봐요.
아, 아파 죽겠네 종아리.
한번 쳐봐요. 스탠스 쓰면서부터 불안해 보여.
에픽 좀 그래.
모르고 치면 괜찮은데 이게 치다 보면은 내가 이게 헤드가 작다는 걸 느끼니까 불안해.
그래.
에픽 괜찮은데
애플 어려워요. 어려운 채요.
너무 어려워요 진짜.
요거 샤프트는 어디 거야?
에픽 거.
에피요.
에픽 거.
아, 그건 에픽. 하나 또 있고.
프로젝트 X 거네.
프로젝트 X요 그거.
정품이 그렇게 나올걸?
아, 제품이 다음에 응.
아니, 미국만 저게 나온 거예요. 내가 알기로는.
거시기는 아니야.
그래서 미국 버전 산 거예요. 프로젝트 X 샤프트가 미국 버전에만 있더라고요.
특주는 아니야.
근데 이게 또 근데 우리에서 맞추려면 특주잖아.
나도 이게 다 특주인 줄 알았는데 양산하고 따로 만든다더라고.
M3, M4는 또 틀려. 그거하고 페이스가.
확실히 안전빵이 있어.
그렇죠.
페이스가 또 틀려.
관용성이 좋은데.
관용성이 좋죠.
그건 관용력은 좋아. M 시리즈는 우라는 없어.
헤드가 크게. 형님 기석 형님 경주 잘 내잖아.
아씨, M2하고 M4하고 뭔 차이예요?
나 조만간에 핑 G400 맥스로 바꿀 거야.
M2하고 M4하고 뭔 차이야?
또요?
형님도 그걸로 사실라고요?
형님 떠요.
음.
형님 드라이버 진짜 잘 바꿔.
으흐.
제가 보면 6개월에 한 번씩은 바꾸는 것 같아요.
몸은 못 바꾸잖아, 이 새끼야.
M2하고 M4는 뭔 차이냐면 페이스가 트위스트 페이스야. M4는 이건 아니야.
그러죠. 그게 뭔 말이 돼요?
약간
이게 뒤틀려 있다고 페이스가.
왜 뒤틀려?
어디를 맞으면 가운데로 가.
어디를 맞더라도 이렇게 요렇게 맞아도 이렇게 요렇게 맞아도 끝에 맞아도 안쪽으로 바깥에 맞아도 안쪽으로 가니까
뒤져 물어. 야, 며칠 따 형이 갖고 올라니까 쳐봐.
아,
트위스트 페이스야 유일하게.
있어요? 아, 이거 바꿀 거예요?
온다니까. 아니, 형철이 거.
아, 그게 이제 나왔어요?
형님, 형제
아, 진작 나왔지.
작년 연말에 나왔어.
손 떨어버려요. 친다 그러면.
작년 연말에 나왔어. 연말에.
올초?
그래가지고 그 누구야 다 그걸로 바꿨잖아.
올초 아닙니까 올초? 올해 초?
얘들 프로 애들. 테일러 스미스, 뎀토슨 애들, 더스틴 존슨이랑.
제이슨 데하고 더스틴 존슨 제일 유명한.
바뀐 게 아니라 그 안에는 협찬을 해주긴 거지. 팀 소속이 테일러메이드인데.
그런가.
아, 나쁘지 않은데? 나 차가 한번, 나 포션 한번.
에픽? 그래서 에픽이잖아. 소리가 에픽 이래서.
바람 소리가.
근데 타구감이나 소리는 별로 안 좋아.
그건 이제 개인 차이죠. 저는 괜찮더라고요, 타고 가면. 아니, 타고 소리도.
아니, 아니, 이거. 테일러메이드.
아, 테레비.
M2?
묵직한데요?
M2 굉장히 퍽 한 느낌 있잖아.
아이고, 약하다.
그래도 250 가까이 나가.
아니요, 안 가요. 정확하게 시행타로만 다 되는데. 원래 낫지, 티가.
올리면 되지.
M2가 두꺼워서 그래요.
됩니다.